응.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네, 네.
지금까지 통화만 열 통화는 더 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이제 기존에 있던 데인데 여기를 이제 철거할 부분만 철거하고, 여기가 물이 샜었어요.
음.
물이 샌 거 다 철거시키고, 여기는 기존에 있던 데인데 진짜 좀 뭐 코로나 때문에 힘드니까 폐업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기구 매입하러 왔다가 저 주시죠 또 이래가지고 <laughs> 또 발동해가지고 인수한 거예요. 불필요한 요소들은 좀 제거하고 그다음에 만들려고.
평소 계획보다는 행동으로 확실히 보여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 원래는 계획이 다 있어요. 계획이 다 있는데 전 그렇게 생각해요. 일 층에 파리바게트가 있어요. 근데 이 파리바게트 회사가 상권 분석을 진짜 잘하는 회사인데, 일단 일 층에 파리바게트가 있고 이 층에 은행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는 상권이 일단 됐다라고 보면 되고, 여기 항아리 상권이에요. 오늘 해야 될 게 이 건물에 돌출 간판 있잖아.
네네.
저 돌출 간판이 저 카페 쟤네가 저거 다 쓰고 있잖아. 분명히 우리 자리도 하나 있을 거야. 그러면은 저거 우리 간판업자한테 얘기해서 간판업자 번호 줄 테니까.
네.
잘했어.
안녕하십니까.
아주 잘했어.
안녕하세요.
아, 저희 이사님이죠.
예, 예.
이사님, 이게 제가 오늘 브이로그 찍고 있어가지고.
아, 예.
그
<laughs>
대표님은 어떠신 분인지 말씀해 주시는 게 컨셉이.
오늘 아, 일단 뭐 저번에도 얘기를 드렸지만 일단 추진력이 좋기 때문에 어, 그 어깨가 무거운 사람이죠. 타츠 컴퍼니 가족들을 다 짊어진 사람이기 때문에 바쁜 사람, 바빠야 해야 하고.
바빠야 하는 대표님은 바쁘게 어디론가 이동하신다.
아, 맨날 늦어. 진짜 난 미리 다니는데.
뭐 지금 또 미팅 자료 보셔야 됩니까?
네네. 여기는 지금 가맹 문의가 들어와서 어떤지 이제 상권 평가나 이런 거를 저희가 하거든요.
음.
제이 상권이랑 여기가 뭐 등급이 몇 등급 정도 나오는지랑 해서 나름 분석들을 하고 하루 종일 그 지역을 있어 봐요. 여기에 뭐 몇 시 몇 분 때는 뭐 어디가 돌아가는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걸 파악하고 들어오는 분들한테 최대한 이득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잘 분석해드리고 있어요.
꼭 지켜야 할 최소한의 것. 뭐.
예의.
친절, 인사.
예의요, 진짜.
예, 예. 항상 인사. 호텔이나 이런 데를 뭐 가보면 보면은 컴플레인 하시는 고객님들도 계시고 그들도 사람이기 때문에 기분 나쁜 것들도 분명히 있을 텐데 항상 친절한 미소를 이제 없어지지 않고 항상 친절하게 대응해주는 그게 정말 저는 어, 존경스러워요, 진짜로. 근데 그런 플랫폼을 가지고 거기도 이제 그 회사에서도 그런 교육을 시킨다는 것 자체가 저는 대단하다고 보고, 어, 저희도 이제 그 화를 좀 시키려고 뭐 호텔식 호텔식 하는데 시설만 호텔식이고 이게 아니라 직원들과 저희 마인드 자체도 호텔 마인드 했으면 좋겠네요.
아침에 그거 먹는 게 참 좋았습니다. 저거.
아, 저거 디톡스.
에, 디톡스.
어.
매일 챙겨 드십니까?
네, 그건 매일 먹어요.
디톡스 먹고 효과 본 게 있다면?
잘 내려간다.
이번에 온 곳은 어딥니까?
여기 이 건물에 헬스장 창업 문이라서. 안녕하십니까.
예, 어서, 어서 오세요.
아, 예, 예, 예.
회의 잘 끝내셨습니까?
예.
단답형 대답에 당황한 제작진. 하지만 바쁜 대표님을 이해한다.
저, 네, 들려요? 네. 실시간으로 미팅하죠. 실시간으로 통역을 해주세요. 네. 예.
예, 대표님 여기 도착했는데요.
응. 네.
회의 끝나시자마자 뭔가 엄청 또 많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지금 또 제안서도 써야 되고 쓸 게 되게 많네요.
아,
예.
네, 대표님 여기 그 구로에 런닝머신 한 대 하러 오셨는데.
네. 네. 지금 중국에서 미팅하고 있는 겁니다. 실시간입니다. 네.
새벽부터 운동하시고 일 보시고 미팅하시고 진짜 정신없이 벌써 다여섯 시간이 지났는데
네. <laughs> 근데 뭐 한 게 없는데, 뭐 한 게 없는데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열심히 하면서도 이제 지치지 않는 원동력.
어, 일단은 재밌어요.
이
저는 뭐 돈을 벌려고 하는 그런 게 아니라 재밌어요. 재밌어서 하고 진짜 점점 사십칠 컴퍼니를 또 알아봐 주시는 여러 대표님들 또 계시더라고요. 조회수는 낮은데 희한하게 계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런 분들도 보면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집에 들어가셔도 일 생각이 계속 나실 것 같은데.
자면서도 일, 일 꿈을 꿔요. 그게 막 스트레스 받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그게 오히려 더 스트레스가 풀리고 그걸 했을 때 이제 풀어가는 거 보면 재밌고.
뭐, 뭐, 일 외로 좋아하시는 게 뭡니까?
그나마 좋아하는 게 이제 여행? 여행 가 캠핑하는 거, 캠핑.
음.
야외에서 뭐 구워 먹고 뭐 이런 거. 좀 당황한 적이 있는데 취미가 뭐냐라고 쓰는 란이 있었어요. 뭐 하다가 일이라고 써버린 거예요. <laughs> 자연스럽게 일. 일이 제일 재밌어요. 근데 이러면 진짜 안 되는데. 일이 재밌으면 안 된다고는 하는데 뭐 내가 재밌는데 어떡해요. <laughs> 제가 재밌는데.
여기가 어딘지.
천안에 있는 한 건물입니다.
미팅을 하기 위해 옷을 갖춰 입으시는 대표님. 미팅에는 역시 재킷이다.
저는 여기 이제 미팅 해야 되니까.
저희 우리 지금 센터 오피스.
들어오시죠. 저희 천안 관리자 윤용식 부장님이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그대로 예쁘게 꾸며가지고.
짜임새 있게 잘 해놨다고.
야, 예.
<laughs> 그래서 지금까지 다 가서 보고 왔습니다.
아.
긍정적인 미팅 분위기에 미소를 숨길 수 없다.
아, 이래서 내가 칠 컴퍼니에서 더 열심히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지.
저도 이 에스로 휘트니스에 오기 전 대표님을 이제 여러 분 모셨는데, 보통 대표님들 같은 경우에는 키만 하지 일을 뛰거나 그런 경우가 거의 없는데, 항상 솔선수범해서 일을 하시니까 관리자분들도 같이 따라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실장님께서 생각하시는 대표님은 어떠신지?
아, 제가 생각하는 대표님은요, 처음에 봤을 때 이미지와는 다르게 생각보다 많이 자상하시고, 그리고 직원들 복지에 대해서도 그 누구보다 신경을 써주시는 분 같아요. 교육적인 부분도 그렇고요. 근데 다만 한 가지, 저희 대표님이 성격이 너무 급하세요. 근데 그만큼 추진력이 좋으셔서 회사가 점점 가면 갈수록 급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아, 그럼 전반적으로 만족하고 계신 건가요?
아, 저는 뭐 아주 만족하고 있습니다. 대표님 사랑해요.
아, 너무 좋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혹시 지금 어떤 업무 진행 중이신지 간단하게 설명 가능하십니까?
지금 회사 기획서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력서 들어오는 거랑 이력서 들어오는 거랑 계약서 측정하는 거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원래 멀티가 되는데 잘 안 되네. <laughs> 네, 여보세요? 아, 예. 네.
사무를 마치고 어디론가 향하는 대표님. 이때 무언가 대표님의 눈에 들어온다.
윤 부장님한테 얘기해가지고 애들 명찰, 아, 명찰 파주십시오.
사칠 컴퍼니는 호텔 마인드를 추구한다.
이번 천안점에서 미팅하신 거랑 좀 직원들이랑 뭐 일하신 거 간단하게 설명 좀 해주시면 안 됩니까?
네. 네. 아, 천안 이제 가맹 문의가 있어서 가맹 문의한 거 회의하고 미팅하고 끝나고, 그리고 직원들 오늘 어, 근로계약 썼다 그러길래 확인만 그냥 살짝 해주고, 원래 노무사님이 하시는데 온 김에 그냥 한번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뭐 수정해야 될 거 수정하고 컴퓨터로 업무 봐야 될 거 업무 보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어디 어디 가실 계획입니까?
지금 또 한 군데 미팅 한 번 더 하고 의왕에서 남은 서류 업무, 사무 업무 하러 갈 겁니다.
다시 한번 궁금해지는 게 안 지치십니까?
네, 괜찮습니다. 재밌어요.
지치지 않는 대표님.
어, 여기 어딘지 간단하게 설명해 주십니까?
또 다른 헬스장 대표님이 헬스기구를 또 의뢰를 하셔가지고 한번 미팅을 한번 하러 왔습니다. 미팅하고 오겠습니다. 네. 미팅하고 올게요.
걸어가는 뒷모습에서 대표님의 자신감이 느껴진다.
예, 대표님 이제 출장 미팅은 어느 정도 끝나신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하시는 이유가 혹시 있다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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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함으로써 저희 고객들한테 좀 더 편리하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드릴 수 있는 그런 것 때문에 더 열심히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저희 직원분들, 이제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저희 식구들 이 점점 더 발전하고 서로가 올라갈 수 있게끔 하기 위해서 제가 더 열심히 하는 것 같습니다.
너무 가식적인 거지 않습니까?
아, 진짜입니다. 직원들이 진짜 서-, 잘 되길 바라는 게 진짜 많이 크고, 와서 좀 무언가가 이제 얻어갈 수 있게 하면 좋으니까.
지금 혹시 몇 시인가요?
지금 다섯 시 반입니다.
아, 저희가 몇 시에 만났죠?
일곱 시 일 분, 이 분? <laughs> 예, 의왕에서 사무 업무 하고 하면 됩니다.
여기가 집 같으시겠어요?
어, 저 여기서 살았었어요. 사무실에다가 몰래 침대 놔두고 여기서 자기도 하고, 이 층 침대 놔두고.
몇 년 정도 된 겁니까?
여기, 여기 한 지가 지금 육, 칠 년? 아, 칠 년 넘었네요. 칠 년 넘었을 거예요, 아마.
근데
오전에는 비어있던
네. 네.
영등포에서 어디지?
사무실이 가득 찼습니다.
서수원이죠.
여기는 이제 한번 인사 한번 해주시죠. 저희 디자인 팀.
안녕하세요.
디자인 택배 없는 날인 거지 휴일은 아닌
디자이너 김재연입니다.
네.
거잖아요.
네, 저희
평소에 대표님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그래가지고
아직 파악 못 하셨을 겁니다. 다시 이제 출근하셔가지고.
십팔 날 못 붙이죠. 그래가지고
네.
아, 오,
솔직히 식비가 그래봤자
네.
복귀하시니까 텐션이 다시
진짜 엄청
아, 여기 사무실에 사실 천안점 사, 제 사무실이 제일 넓은데 여기, 여기가 딱 아늑하니 좋아요.
살아나셨습니다. 음.
의왕이 항상 예민한 경영지원팀의 이현정 팀장님입니다.
근데 오- 내일 오전에 만들어 놓을 거예요. 근데 제가 내일 아침에 또 교육이 있어요, 오전에.
예.
그래가지고 오늘까지 말,
팀장 여기 인사 한번 해주셔야 돼가지고요.
아, 왜요? 저, 아, 안녕하세요.
네.
카메라 앞이니까 순한.
네, 아니에요.
평소에 대표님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평소에 업무 분배도 효율적으로 해주시고 업무량도 적당히 정시 퇴근, 정시 출근 할 수 있게 맞춰주시고 많이 배려해 주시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그리고 자리 배치도 이렇게 현명하게 해주셔가지고 업무에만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들어주시죠.
제가 바로 뒤에 있습니다. 다 반어법이 지금.
맞춘 거거든요, 일부러.
네네네.
제가 지금 해서 여섯 시간 전에 시안을 실장님께 보내드릴게요.
그리고 이게 이게 에소로 휘트니스하고 슬래시하고 더온 필라테스 돼 있잖아요.
네.
이렇게 말고 더온 필라테스는 무슨 점 무슨 점 무슨 점 따로따로.
조금 늦어질 수 있어요.
서류 작업이 뭐, 뭐가 있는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지금 인테리어 파트 도면이랑 이런 거 컨펌 해가지고 하는 거랑 견적서 인테리어 체크한 거 결제 올라온 거 결제해주고, 그 다음에 기구 견적 들어온 거랑 그리고 가맹 애들 매출 보고한 거 체크. 전화 계속 오네요. <laughs> 잠시. 네, 대표님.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튼 뭐 그렇게 하면은 꽤 뭐 할 게 많습니다 지금.
어, 혹시 그럼 몇 시 정도에 끝날까요?
네. 한 저 한 열두 시 넘을 것 같은데요?
어?
밤 열두 시, 한 시?
그럼 저는 <laughs> 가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열두 시까지 계셔야죠. 지금, 지금 이게 다 지금 밀린 업무입니다.
있고 싶은데, 예.
이거
제가 옆에 있으면 방해만 될 것 같아서 조심스레 떠나보겠습니다.
<laughs> 아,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들어가십시오. 가신답니다.
연여 안녕히 가세요.